그런 의미에서
많이 배웁니다.
예.
우리 이재영 후보님 뭐 애창곡 있어요?
애창곡은 뭐 몇 가지 있는데요.
예.
예.
안 까먹고 부를 수 있는 노래.
그 뭐 혹시 뭐 러시아 노래를 한번 해볼까요?
예. 러시아 노래? <laughs> 그거 있잖아.
<laughs> 스텐카라친 한번 할까요?
모래시계에 나오는 거야? <laughs> 러시아 노래.
예.
자.
될지 모르겠네요.
자, 여러분.
예.
잠깐 조용히 해주시고 박수만 쳐주시기 바랍니다. 이재영 러시아 박사.
예. И за острова на Стрезен, на простор речной волны выплывают расписные острокрутые челы. На переднем Стенька Разин, обнявшись, сидит княжной, свадьбу новую справляет, он веселый и хмелой. 계속 할 수 있는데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니, 근데 가사 내용이 뭐예요?
예. 이게 스텐카 라진이라고 옛날에 에, 농노 반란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근데 성공을 했는데 이 제대로 정치를 하고 어, 잘해야 되는데 농민들을 다독이고 이 맨날 이 페르시아 여자를 만나가 배 위에서 볼가강 배 위에서 술만 퍼마시고 이렇게 있으니까 저렇게 하면 안 된다고 사람들이 에, 비판을 하고 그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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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된다. 네.
이, 여기에서 저는 정치를 해도 초심을 잃지 말고 어, 원래의 목적대로 잘해야 되겠다 이런 그 교훈을 얻었습니다.
네. 지금 목소리가 너무 좋다고.
아, 그래요?
노래를 잘했다는 사람은 없고요.
예.
목소리가 좋다고 지금 댓글이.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잠깐 여러분, 이게 또 선거법상 필요하다네요. 아까 이 화면 좀 비춰주실래요? 화면 좀, 화면 좀 비춰주세요.
예.
어디서 언제 어떻게 했는지가
자, 요 여론조사 아까 우리가 말씀드렸는데 요 조사 개요를 제가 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조사 의뢰자 목포 시민신문, 조사기관 주 모노커뮤니케이션즈, 조사기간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부터 십육일 삼 일간 <clears throat> 조사 대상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오백 명, 유선 에이알에스 사십구 점 일, 무선 에이알에스 오십구 점 영 퍼센트, 표본오차 구십육 퍼센트 신뢰 수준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응답률 일 점 육 퍼센트. 그 밖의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됐죠? 됐죠? 네. 이걸 또 해야 된다네. 야, 정말. 자, 그러면 이 끝날 시간이 다 돼서 본격적으로 선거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재영 후보님, 양산갑의 핵심 공약이 뭐죠?
예. 어, 핵심 공약은 부산대 유후 부지를, 어, 예, 유후 부지를 에, 가급적 빨리, 예, 실현 가능한 공약으로 어, 개발을 해야 아, 양산의 미래가 밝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산대 양산 캠퍼스 유효부지를 가급적 빨리. 예. 예. 예.
그래서 어, 저는 십수년 동안 끌고 온 이 부지 방치 문제를 어, 정부와 어, 또 엘에이치 그리고 교육부, 양산시와 잘 협의해서 이 시민들의 원하는 어, 방향, 어, 그걸 잘 어, 수렴해서 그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네.
만약에 시민들이 에, 동의해 주신다면 어, 저는 양산이 이 미래 사 차 산업 어, 혁명 시대에 에, 세계적인 매력적인 혁신 도시로 어, 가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 뭐 그런 점에서 제가 글로벌 어, 경제 전문가로서 많은 해외 네트워크가 있고 이제 세계와 국내 경제가 동떨어지지 않고 또 국내 세계 지방 경제가 엮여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우리 양산에 에, 이 우물 안에서 탈피해서 내수시장이 적기 때문에 어, 그것을 어, 부울경의 중심 도시뿐만 아니라 어, 세계적으로 어, 매력적인 강소 혁신 도시로 어, 탈바꿈시키겠다.
네. 네.
아, 이런 데 제가 아, 경험과 지식과 또 네트워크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탑 슬로건은 뭐예요?
탑 슬로건요.
네.
어, 부울경의 중심 도시 양산, 세계적인 혁신 도시 양산 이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재영 앞에 붙는 카피는 뭐예요?
경제 전문가 이재영.
경제 전문가.
예, 제가 민주당 인재 영입 될 때도 경제 전문가로 이렇게 영입이 되었습니다.
네. 경제 전문가.
예.
아, 경제 전문가.
예.
아, 경제 전문가. 아, 경, 경제 전문가라는 말보다 김현희 후보 어때?
예.
네.
보통 경제 대통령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뭐 경, 네, 그런 말, 표현 많이 쓰죠.
경제 국회의원. 그렇죠. 경제 국회의원이 되세요.
예, 꼭 그렇게 한번 우리 시민들께서 선택해 주신다면 제가 실망시키지 않도록 혼신의 힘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게 생기신 얼굴도 후적하게 생겼어요.
예. 아, 그런 말씀 많이 들었는데, 예, 부모, 부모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덕이 막 붙게 생겼어. 그래서 그런지 김성훈 예비후보도 지지선언을 했다고요?
<laughs> 예. 예, 세 분의 예비 후보들이 어, 사실 어, 전략 공천으로 내려오니까 어, 불만이 많았습니다.
네. 예. 예.
근데 제가 어, 수없이 많이 만났습니다.
당연하죠. 예.
많이 만나서 아까 공감, 감동 이렇게 했는데 어, 제가 같이 예, 어떤 분은 눈물도 흘리시는데 저도 같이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네. 예. 예.
또 만나고 만나고 또 이야기하고 어, 우리가 같이 예, 고향 선후배들이 함께 원팀이 되어서 가자.
음. 음.
예, 더 큰 정치를 하자.
예.
막 그렇게 해서 어, 저희 뭐 어, 진정성 이런 것도 많이 느껴졌다고 그러고 이제 완전히 원팀이 돼서 어, 함께 예, 가기 때문에 어, 저는 그것이 또 커다란 힘이 되고 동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분이 도의원 했던 분이죠?
예, 도의원도 하셨고 국회 보좌관도 하셨고 여러 어, 젊지만 어, 삼공사공 세대를 좀 대표하는 전도 유망한 정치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저도 이 친구 도의원 나갈 때 같이 사진도 찍고 제가 응원도 하고 <clears throat> 그랬던 친구인데 품성이 아주 좋아요.
예. 아, 그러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아주 착하고 그래서 자기도 열심히 이제 예비후보로 뛰다가 이게 전략공천으로 내려오면 진짜 그 허탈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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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예.
그 만약에 김원이 여기 우기종 쭉 있었는데 갑자기 뭐 전략공천으로 내려왔어 봐요.
예. 음.
그럼 본인은 어떻게 하겠어요? 없는 머리 더 뒤에 뜯겨, 뜯고 막 벽에다 찍고 싶고 막 이렇거든.
그렇습니다. 예.
자기의 청춘과 온 정열을 다 바쳤을 텐데.
그러니까 그래서 그분들에게는 정말 납작 엎드려서 진짜 그분들의 심정을 이해를 하고 그게 쉽지 않아요, 진짜.
예. 예.
저도 컷오프도 당해보고 저 별 수모를 다 겪어봤는데 그분들은 모든 인생이 노랗게 변한 거거든요, 지금.
예. 예.
그래서 어, 국회의원 되셔서 그분들의 또 활로에도 같이 이렇게 동지가 돼주시고 그렇게 해야 원팀으로 싸워야 이기거든요.
예. 꼭 의원님 말씀 명심해서 잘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아까 말하다가 잠깐 까먹었는데 이 스물네 권 책을 어떻게 썼어요, 이거?
예. 어, 우리는 뭐 매년 제가 학교에 있을 때도 썼고요.
네. 네.
어, 책만 공저로 주, 주로 많이 썼고 제가 논문도 또 수십 편이 있습니다.
네. 네.
에, 논문은 여기에 아, 기재가 안 됐는데 뭐 예를 들어서 하버드 대학에서 나오는 최고의 그 러시아 저널 어, 어, 뭐 그런 데도 저 에스씨아이 이런 데도 논문을 쓴 게 있는데 그것은 여기에 지금 기재가 안 돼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이십사 권을 썼는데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쓴 책이 한국에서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예. 그것은 어, 제가 러시아어를 한국어로 번역한 겁니다.
네. 아.
러시아 사람들이 소련 시대 때 에, 한국 경제가 급속히 발전하니까 그 사람들이 한국 경제가 어떻게 발전했는지를 그거는 번역했습니다.
네. 네. 이거 번역서네, 그러니까.
제가 그때는 어, 대학원생이었거든요. 박사과정에.
이천육 년도에 러시아 경제사 한길사.
예, 그것도, 그것도 번역을 했습니다.
그 아들 이름하고 똑같네.
왜냐하면 어,
예, 한길이.
한길사.
러시아 천년 넘는 역사에 경제사를 아주 두꺼운 책인데 학술진흥재단에서 제가 지원을 받아서 어, 그걸 또 어, 해서 많은 교재로 쓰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학교에서.
그리고 최근에 쓰신 책이 이천십팔 년에 한반도 평화번영과 남북러 삼각협력 대외경제, 대외경제정책연구원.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노태우 대통령 때 북방 외교를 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북쪽으로 뻗어나가야 되잖아요.
음, 음. 예, 예.
근데 그쪽 분야에 대해서 저도 앞으로 한 수를 좀 배우기로 하고요.
예.
그리고 한국 경제의 활로는 역시 통일 경제가 아닌가.
예, 맞습니다.
남북 경제협력.
예, 예.
그것이 유일한 희망이다.
예.
이런 생각이 들고 목포에서 출발한 기차가 양산에서 출발한 기차가 서울 찍고 평양 찍고 유라시아 대륙 횡단열차를 타고 런던까지 가는 그런 시대가 하루빨리 열리면 대한민국은 골드만삭스라든가 오이시디 사무국에서 보면 뭐 지투 국가까지 갈 수 있다.
예. 예. 정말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진짜 너무 희망에 부푼 음. 이런 비전도 있던데 우리 이재영 우리 후보께서 이쪽 분야는 뭐 자타공인하는 세계 최고의 전문가니까 <clears throat> 그 부분에서 당에서도 많이 활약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예.
우리 김원이 후보 있잖아요. <clears throat> 목포의 눈물 아까 이렇게 부르는 거 보니까 약간 저도 눈물이 나려고 그랬어. 네? 근데 이 목포 그러면 <clears throat> 김대중 대통령의 네. 고향이기도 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어, 박지원 의원도 이제 사실은 김대중 대통령의 마지막 비서실장 이런 프리미엄도 있고 <clears throat> 이래서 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목포 분위기는 어때요?
전체적으로 목포가 좀 변해야 된다라는 기류가 굉장히 강하고요.
음, 예,
그러니까 박지원 대표님에 대한 어, 애증이 있어요. 우리 목포 사람들이.
예,
한편으로는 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정치 구단으로서의 어떤 자랑스러움과 또 이제 목포 지역에서 이제 오랫동안 국회의원으로 이제 활동하면서 어떤 새로운 신진 세력, 어떤 세, 젊은 사람들의 어떤 진출 자체가 좀 막히면서 오는 약간의 어떤 불만 이런 것들이 상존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이제 목포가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필요하다. 아, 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어떤 긍정적 변화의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좀 새롭고 젊은 그런 리더십이 필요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 요구들이 굉장히 강하고, 그게 아마 이제 아까 나왔던 여론조사로 반영이 돼가는 것 같아요.